봄봄 만지는 수학. 안녕 얘들아, 만나서 반가워. 우리 그림책 만나보면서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 이야기 나눠볼까요? 도형나라 새 왕자님 그림책을 읽고 도입해주세요. 그림책의 내용을 짚어 주제와 연관지어가며 유아들과 상호작용해주세요. 교사용 교구를 통해 주제에 대해 도입해볼까요? 모양판에 있는 동그라미 모양과 같은 크기의 모양 조각을 찾아 모양판에 놓아요. 동그라미 모양 조각이 있어요. 모두 크기가 다르네요. 모양판에 있는 동그라미 모양과 같은 크기의 동그라미 모양 조각을 찾아 각각 알맞게 모양판에 놓아볼게요. 어디에 놓아야 할까요? 선생님과 했던 활동을 친구들과 해보도록 할 거예요. 한 사람이 한 상자씩 받아서 활동해 보도록 해요. 모양 조각들을 같은 모양끼리 모아보세요. 동그라미 모양도 세 개, 세모 모양도 세 개, 네모 모양도 세 개예요. 같은 모양의 모양 조각들은 서로 크기가 달라요. 모양판의 동그라미 모양 중 가장 큰 동그라미 모양에 알맞은 모양 조각을 찾아 놓아보세요. 꼭 맞는 크기와 모양의 모양 조각은 무엇일까요? 모양판 위에 나머지 동그라미 모양 조각들을 모두 알맞게 놓아보세요. 모양 조각을 놓기 전에 같은 크기와 모양의 모양 조각을 예상하여 이야기한 다음 그리고 놓아야 해요. 놀이책 만나볼까요? 모양판에 있는 모양들 중에서 동그라미 모양만 골라서 그려보기로 해요. 각각의 빈칸에 모두 크기가 다르게 그려볼 거예요. 본떠 그린 동그라미 모양을 보고 떠오르는 물건을 말해보세요. 놀이책에서 선생님과 못한 부분이나 더 재미있는 부분이 있다면 가정으로 가져가서 연계활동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가정 연계 놀이활동 안내문은 키즈 디딤돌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세모 모양은 어떻게 생겼나요? 세모 모양은 뾰족한 부분이 세 군데 있어요. 곧은 선은 몇 개 있을까요? 세 개 있어요. 네모 모양은 뾰족한 부분이 네 군데 있어요. 또 곧은 선이 네 개가 있으면 네모 모양이 돼요. 모양판에 세모와 네모 모양이 각각 한 개씩 있네요. 모양판에 있는 세모와 네모 모양은 각각 같은 모양의 모양 조각 세 개를 모아 맞추면 완성할 수 있어요. 유아용 교구 만나봐요.
한 사람이 놀이교구 한 상자를 사용해요. 먼저 동그라미 모양 조각을 모양판에 있는 같은 크기의 동그라미에 알맞게 놓으세요. 모양판에 있는 세모 모양은 어떻게 완성할 수 있을까요? 세모 모양 조각 세 개를 알맞게 놓아 모양판에 있는 세모 모양을 완성해 보세요. 크기가 큰 모양 조각부터 놓으며 모양판의 모양을 맞추면 쉽게 완성할 수 있어요. 모양 조각을 이리저리 돌리면서 천천히 맞춰보세요. 선생님이 가리키는 모양이 어떤 모양인지 말해보세요. 주사위에도 동그라미, 세모, 네모 모양이 있어요. 주사위를 굴려서 나온 모양과 같은 모양을 봄봄이가 나와서 찾아보세요. 주사위의 그림과 완벽하게 똑같지 않더라도 동그라미 모양인지 세모 모양인지 네모 모양인지 구분해서 찾으면 돼요. 유아용 교구 만나볼까요? 두 사람씩 짝을 지어 놀이교구 한 상자를 함께 사용합니다. 상자에서 주사위를 꺼내어 상자 뚜껑 안에 놓은 다음 상자 안에는 모양 조각들을 그대로 놓아두세요. 번갈아가며 주사위를 굴려서 나온 모양과 같은 모양의 모양 조각을 찾아 한 개씩 가지세요. 이때 주사위의 모양과 같은 모양의 모양 조각이 더 이상 남아있지 않다면 주사위를 한 번 더 굴려주세요. 모양 조각이 한 개 남을 때까지 번갈아가며 주사위를 굴려서 모양 조각을 각자 네 개씩 가져가요. 그런 다음 자신의 모양 조각을 모아 한 줄로 길게 이어보세요. 누가 더 길게 이었는지 비교해 볼까요? 모양 조각을 모아서 여러 가지 사물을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단, 모양 조각의 개수가 정해져 있으니 잘 생각하며 만들어야 해요. 선생님이 만든 모양을 보고 생각나는 이름을 말해보세요. 여러분이 만들어 보고 싶은 것을 말하면 선생님이 만들어 볼게요. 유아용 교구 만나볼까요? 한 사람이 놀이교구 한 상자를 사용하도록 해요. 한 친구가 모양을 만들어서 보여주면 다른 친구가 그 모양을 기억하여 똑같이 만드는 놀이를 할 거예요.
가림판으로 가린 상태에서 모양을 만든 다음 가림판을 치우고 만든 모양을 친구에게 보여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가림판으로 내가 만든 모양을 가려요. 상대방은 그 모양을 기억하여 똑같이 만들어 보는 거예요. 총 두 번까지 친구가 만든 모양을 다시 볼 수 있어요. 키즈 디딤돌 봄봄 만지는 수학. 다음 시간에 어떤 주제로 만나볼까요?